고난도 기출문제 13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 심는 문제 너무나 대표적인 문제가 되겠죠. 이 문제는 조금 특이한 문제입니다. 왜냐면 네 귀퉁이에 모두 나무를 심는 것이 아니라 건물이 지금 들어서 있기 때문에 건물 부분에는 나무를 심을 수가 없고요. 나머지 부분에만 나무를 심어야 되겠다. 그런 문제가 되고, 더불어서 자, 네 귀퉁이에 세 개의 나무가 이미 심어져 있습니다. 새 나무 심어져 있기 때문에 심어져 있는 것도 제외를 시켜서 또 나무의 개수를 또 세주는 과정. 조그만 함정이 몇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해서 문제 좀 해결해 주셔야 되겠다. 자, 가로가 126m고 세로가 90m니까요. 나무를 심을 건데 최대한 간격이 넓게끔 심는다. 또는 나무를 최소한으로 심는다. 같은 뜻입니다. 나무를 되도록 적게 심으려고 하니까요. 그 간격이라고 할게요. 쌤이 간격. 자, 한번 필기하면서 갈게요. 자, 솔루션. 그 간격이 의미하는 것. 간격, 나무 사이의 간격입니다. 바로 최대 공통인 약수가 되겠다라는 것 정도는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과요, 최대 공약수를 함께 좀 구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선생님이랑 계산해야 되니까 따로 한번 필기해 볼까? 왼쪽에다가 자, 90과 126입니다. 2, 4, 8, 2, 5, 10, 2, 6, 12, 2, 3은 6. 3, 1은 3, 3, 5, 15, 3, 6, 3, 1은 3. 3, 5, 15, 3, 7에 20이니까 최대 공약수 얼마죠? 18이에요. 이 말은 뭐다? 18m의 간격으로서 나무를 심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간격의 개수를 따져봐야 되는 거잖아. 간격의 개수입니다. 자, 선생님 이렇게 할게요. 간격의 수라고 한다면 두 가지죠. 자, 가로는 몇 개가 생기고 세로는 몇 개가 생기는지에 대해서 직접 나눗셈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이미 여기 나와 있어. 90이 되려면 간격과 5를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맞나요? 그치. 5를 곱하니까 간격이 5개야. 세로부터 할게요. 세로는 5개의 간격이 생기는 것이고요. 가로는 몇 개? 7개의 간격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직접 우리 친구 좀 헷갈리면요. 직접 간격을 그려서 실제 나무가 몇 개 심어져야 되는지를 따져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이미 세워져 있는 거 나무, 나무. 이제 사람이라고 표현 한번 할게요. 지금 나무입니다. 나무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입니다. 자, 세로로 간격 5개죠. 1개, 2개, 3개, 4개, 5개 간격이 그죠? 자, 가로로는 1개, 2개, 3개, 4개, 5, 6, 7개의 간격입니다. 그럼 실제 나무 심어야 되는 그 곳만 한번 따져보시면 되고요. 나무는 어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6그루라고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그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 친구들이 더 심어야 되는 나무는 몇 그루다? 10그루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쌤은요, 이렇게 말씀드려요. 원래는 가장 무난한 문제라고 할게요. 뭐 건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내 귀퉁이에 나무가 심어져 있는 것도 아닌 문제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이것도 필기합시다. 일반적인 나무 심기 문제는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시냐면요. 이 나무를 심어야 되는 간격 있죠. 간격의 수와 심어야 되는 나무의 수가 무조건 똑같습니다. 이거 한번 필기 한번 해주세요. 그래서 굳이 간격을 가지고 직접 그림을 그려서 나무의 값을 그릴 필요도 없습니다만 지금 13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미 함정이 너무 많아요. 건물이기 때문에 두 귀퉁이에는 나무를 심을 수도 없고 또 세 귀퉁이에는 세 곳에는 이미 나무가 심어져 있기 때문에 추가가 되는 것만 물어보는 거잖아. 그럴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선생님처럼 직접 그림을 그려서 찾아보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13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